겨울 추위, 파쉬 보온물주머니와 전기온장고 꿀조합 리뷰입니다. 핫팩까지 더해 따뜻함을 더하세요. 겨울을 위한 완벽한 준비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함이 필요한 순간 독일 정품 파쉬 보온 물주머니가 당신을 포근하게 감싸줄 거예요. 부드러운 벨벳 커버와 함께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손과 발을 따뜻하게 녹여줄 찜질팩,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쿠쿠 3인용 전기보온밥솥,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레드 디자인의 63% 파격 할인, 19만원 상당의 밥솥을 69,500원에 갓 지은 밥맛을 경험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VKKN USB 발열 장갑이 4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21,900원의 손끝까지 따스함을 느껴보세요. 니트 소재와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2위입니다. 따뜻함이 필요한 순간 독일 정품 파쉬 보온물주머니 핫팩을 만나보세요. 8% 할인된 가격으로 포근한 핑크 커버와 함께 따스함을 선사합니다. 손과 발을 녹여줄 찜질팩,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크로바 업소용 온장고 50인용 넉넉한 용량으로 맛있는 밥을 따뜻하게 유지해드립니다. 37% 할인된 17만 5천원에.